혹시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패딩을 찾고 계신가요? 스노우피크 택가 439000 S24WWFDJ73 브라이트 여성 롱다운 자켓은 그런 여러분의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제품입니다. 부드럽고 가벼운 소재로 만들어져 착용감이 뛰어나며 풍부한 다운 충전으로 한겨울에도 포근한 온기를 유지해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깔끔한 실루엣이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며 긴 길이감이 체형을 슬림하게 연출해줍니다. 방수 기능과 뛰어난 보온성 덕분에 눈 내리는 날씨에도 걱정 없이 외출할 수 있어요. 일상은 물론 야외 활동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이 다운 자켓으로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겨울을 보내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